대한민국청소년의회 뉴스 홍지현 기자. 강원도 청소년활동진흥센터는 시월 십구일 수 강원도 내 청소년방과 후아카데미 운영기관 실무자를 대상으로 강원도 청소년방과 후아카데미 협의회 이하 강원도 방카협의회를 비대면으로 운영하였다. 이번 협의회에서는 강원도 내 청소년방과 후아카데미 운영기관 중 스물세 개의 기관에서 쉰한 명의 실무자들이 참가하였다. 청소년방과 후아카데미는 여성가족부가 청소년들의 건강한 성장과 방과 후 생활을 위해 학습지원, 체험활동, 자기개발활동, 생활지원, 특별지원 등 종합서비스를 지원하는 국가 정책 사업이다. 이번 협의회에서는 강원도 방카협의회 회장 한미영 팀장, 속초시청 소년수련관 방과 후 아카데미를 비롯한 임원단을 중심으로 작성한 협의회 운영규정 초안을 실무자들과 공유하였다. 참가자들의 동의를 얻어 강원도 방카협의회 운영규정을 제정함으로써 내실 있는 강원도 방카협의회를 기대하게 되었다. 또한 강원도 방카협의회 차원의 연합 프로그램으로 사례 공유회를 권역별로 운영하기로 하여 이에 대한 구체적인 회의가 이루어지기도 하였다. 강원도 지역의 청소년방과 후아카데미 참가 청소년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기회인 만큼 재미와 의미, 연대성을 느낄 수 있는 사례 공유회가 되도록 기관들의 의견을 모아 준비해보기로 하였다. 사례 공유회는 영월, 춘천, 강릉을 중심으로 삼 일에 걸쳐 진행될 예정이다. 강원도 청소년활동진흥센터 강석연 센터장은 도내 청소년방과 후아카데미 운영기관의 실무자들이 방과 후 아카데미 청소년들의 성장을 위해 수고하는 노고에 감사를 전하고 싶고 사례 공유회를 통해 청소년들의 성장을 서로 응원하는 자리가 되길 기대한다고 전하였다. 강원도 청소년활동진흥센터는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의 청소년 활동 정책관리 및 신고, 인증체계 구축을 지원하고 있으며 또한 청소년의 다양한 활동을 연계, 보급, 지원하는 사업을 확대, 운영하고 있다.